면접 탈락했을 때.
멘탈 회복하는 법. 승무원 면접에서 탈락했을 때 그 충격과 실망감은 정말 클 수 있어요. 꿈을 이루기 위한 열망이 크기 때문에 그만큼 아쉬움도 더 크게 다가오는 거죠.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멘탈을 회복하는 법은 조금씩 자신을 다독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과정이 필요해요. 몇 가지 방법을 공유해 볼게요. 1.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기. 먼저 실망하거나 속상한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해요. 떨어졌으니까 기분이 안 좋고 슬프고 괴롭다는 감정을 억지로 부정하지 말고 인정하세요. 감정은 자연스럽게 지나가기 때문에 그 감정을 허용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. 2. 긍정적인 마인드로 전환하기. 면접에서 탈락했다고 해서 나는 부족한 사람이다라고 자책하면 더 깊은 우울감에 빠질 수 있어요. 그보다는 이번에는 운이 따르지 않았을 뿐 내가 잘 준비했고 노력했기 때문에 의미 있는 경험이었다는 생각을 해보세요. 탈락은 단지 이번에는 기회가 아니었을 뿐이라는 마인드셋을 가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3. 자기 비판은 최소화하기. 자기 비판은 멘탈 회복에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어요. 왜 나만 떨어졌을까? 다른 사람들은 잘 됐는데 나는 왜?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자신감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자신을 너무 자책하지 말고 잘한 점을 찾아보세요. 예를 들어 면접에서 잘 답한 부분이나 긴장 속에서도 잘 대처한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. 그만큼 경험은 소중한 자산이에요. 4. 피드백 받기. 탈락한 이유에 대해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면 피드백을 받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됩니다. 면접관이 당신이 부족했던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준다면 그 부분을 개선해 나갈 수 있는 방향이 생기죠. 그 피드백을 바탕으로 준비를 더 철저히 해보세요.